원장님 나이에 비해서는 적지 않게 벌고 있잖아요. 한 달에 국산 중형차는 좀 아니고, 원장님 여자친구가 되게 유명한 독일, 독일 국적의 모델분이시라고 그래서
아이, 음, 아, 부끄럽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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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굳이 말하자면 연락 먼저 해준 건데.
우리 피디님도 그렇게 해보신 적 있어요? 잘생기니까 좋네.
네, 아니 전혀 그런 건 아닌데.
아, 원장님이 셀프 관리하는 이템 세 가지.
아, 그래서 남자분들 환자 어쨌든 결국 제모?
어.
그래도 리프팅이죠.
그러니까 이 정도 자신의 외모에 이렇게 집착을 해야지 모델 여성분을 이제 <laughs> 어, 나는 뭐 원장님을 너무 잘 알지만 이게 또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예, 간단하게 뭔가 소개를 한다면, 예, 예, 예.
아니, 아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예, 네, 예, 예, 예. 소개를, 아, 네네. 이제 만 스물일곱 살 피부과에서 이제 근무하고 있는 김승환입니다. 네.
만 스물일곱 살.
<laughs> 아, 별로, 별, 별로 차이 안 나죠.
이야, 씨. <laughs> 네. 구십팔 년생일 때 내가 중삼이었나?
아, 저희 근데 같이 일했을 때 다들 다, 아, 비슷한 나이구나 이렇게 싶었어요.
어.
저는 원장님 미리 조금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사실 이제 입사하기 전에 이제 좀 의료진들을 한번 보게 되잖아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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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 일할 분들이 누군가. 네, 근데 너무 역시나 어, 그 프로필 사진에 있던 대로 너무 젠틀하고 좋은 분이 있는 것 같길래 빨리 친해져야겠다.
아. 아유. 아, 아유, 그, 원장님이 또 되게 오픈 마인드로 말도 잘 이렇게 섞어주시고 해가지고 여튼 뭐 좋았죠.
<laughs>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여튼 좋았고. 아, 근데 이, 일단은 드시죠, 드시죠.
아, 아, 네네.
예, 예, 일단은, 예, 일단은 뭐 먹으면서 그 이게 따귀탕인데, 그 내가 어제 형님이 따귀탕을 꼭 먹어야 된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음. 예, 예. 어, 음.
어, 그 근데 이게 뼈다귀의 따귀래요.
예, 예.
음.
아, 이렇게 먹어야 될지 감이 안 오긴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냐?
그러게요.
그래서 원장님 지금 주 며칠 근무하고 있죠?
저는 주 사 근무하고 있어요.
어, 하면서 해요.
예, 예.
예.
주 오 하기에는 약간 이제 체력적으로 이제 <laughs>
어. 원장님 나이에 비해서는 좀 돈을 어쨌든 적지 않게 벌고 있잖아요.
음, 감사하게도 뭐 그런 차원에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도 국산 한 달에 중형차는 좀 아니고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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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형차 정도는 되잖아.
아, 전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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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아니, 소형차 정도는 되잖아요.
아, 전혀 아니에요.
어. 어쨌든 그래도 일반적으로 봤을 때는 적지 않은 급여라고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인데, 원장님이 예를 들어 십을 벌면 어떻게 그걸 배분을 해서 쓰세요?
음, 음. 예, 예. 음. 아, 운용을 하는지 제가 뭐 사실 엄청나게 뭐 소비가 많이 되는 그런 것들이 없어서 그나마 뭐 컴퓨터 같은 거를 이제 뭐 장비 같은 걸 세팅하는 걸 좋아하니까 뭐 차도 딱히 안, 뭐 구- 웬만하면 많이 안 몰려 하고 그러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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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 제 차는 아니고 뭐 부모님 차 뭐 이렇게 음, 음.
어, 어. 음, 음, 음. 음. 원장님 차 있어요? 있어요? 어. 아.
왜냐면 뭐 가끔 뭐 필요할 때마다 그냥 탈 때 그럴 때는 잠깐씩 모는데 사실 뛰는 걸 제일 좋아하지만 축구니까 <laughs> 예, 예.
어, 어, 어. 그래, 원장님 근데 되게 뭔가 되게 거, 거, 건전한 사람이야.
아니 뭐 예, 예.
원장님 술 안, 거의 안 먹죠?
거의 안 하죠. 예, 예.
원장님 술 안 먹는 이유가 있나요? 음.
저는 엄청 주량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다 보니까 먹을 때 계속 신경을 써야 되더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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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내가 뭐 흐트러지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금방 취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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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별로인 표현일 수도 있는데 약간 애늙은이 같은.
아니. 그 옛날부터 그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그죠?
맞아요.
어, 애늙은이 같아.
근데 원래는 어, 어떻게 보면 그거를 아이 참 또 그런 소리 듣네 했었는데 요즘은 나름 즐겨요. 그래도 뭐 그래 나, 나만 재밌게 살면 되지 뭐 이런 마인드.
어, 어. 되게 유니크해요. 그래서 원장님.
그래서 좀 감사하죠. 그걸 좋게 봐주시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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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어, 아무튼, 어, 어.
<laughs> 부끄럽긴 하지만. 예, 예.
그럼 다시 돌아가서 원장님이 십을 벌면 그러면 거의 한 얼마?
예. 거의 칠, 팔은 저금하는 것 같고. 예, 예.
진짜로? 헉, 원장님 드십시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내가 계속 말 시켜가지고.
아예 아닙니다.
오, 너무 맛있는데?
어, 진짜요? 궁금하다.
오, 어때요?
어, 오랜만에 제대로 된 탕을 먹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지 않아요?
저도 언제처럼 멋지게 살아야 되는데. 아.
아유, 뭘 멋지게 살아요. 아유, 진짜.
<laughs> 아.
아유, 정말.
내가 확실히 나이가 드니까 그건 있더라고요.
음.
옛날에는 어떻게 보면 그 돈 내주는 사람이 있거나 형이 있으면은 마냥 멋있고 부럽고 아 제발 그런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뿐이었는데 나이가 드니까 그 사람이 직접 돼보는 거에 희열을 조금 알기는 알겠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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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는 음.
예, 예. 그러니까 형의 마음을 동생의 마음만 알고 있다가
칭-, 칭찬밖에 할 게 없어.
음.
그러니까 그렇게 아리따운 여자친구도 있지. <laughs> 원장님 여자친구가 되게 유명한 독일, 독일 국적의 모델분이시라고 그래서
음. 아, 부끄럽습니다. 음, 음. 음, 음. 또 어쨌든 말이 너무 잘 통해가지고 이제 일 년 넘었습니다.
음. 만난 지 얼마나 됐죠? 실례지만 그러면 여자친구분은 나이가
저보다 세 살 어리거든요. 공일 년생인데.
어, 어, 어.
예, 예.
지금 한국에 거주하고 계신 거잖아요.
네네네네.
어떻게 만났어요?
제가 처음에는 그냥 당연히 관심 있으니까 뭐 인스타 팔로우를 했다가 근데 우연히 제가 눈에 띄었대요.
어.
그 근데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둘이 너무 우선 둘 다 영어를 쓰니까
진짜로? 원장님이 좋아요를 누르고 했는데 그분이 그 좋아요를 누르는 사람들을 보다가 오, 이 사람 괜찮은 것 같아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일단 누가 봐도 한국 사람이잖아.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근데 디엠을 보낸 거예요? 영어로?
그래서 그 친구가 먼저 굳이 말하자면 연락을 먼저 해준 건데 인터랙션 제가 먼저 한 거지만 오히려 한국말을 처음에 쓰더라고요.
음.
알고 보니 이미 여기 온 산지 오 년 넘었으니까 한국말도 잘 하는데 예, 예, 잘하는데 저는 오히려 그것도 뭐 정말 티엠아이인데 많이 배웠거든요, 이번에.
한국말로 디엠이 왔어요? 진짜?
저는 그래서 오히려 영어로 답장을 했어요.
음.
뭐 영어도 편하고 영어를 더 좋아할 줄 알고.
음, 음. 음, 음, 음.
알고 보니 한국 사는 외국인분들 중에 거의 대부분이 오히려 그거를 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다 하더라고요.
한국 사는 외국인분들 싫어한다는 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blend in 하고 싶은데 나도 한국인처럼 봐달라. 그냥 여기 사는 영락없는 그냥 일반인 일일 뿐인데 뭐 외국인으로 어 너무 외국 외국 약간 이렇게 해주는 게 그래서 저도 많이 배웠어요.
아, 진짜로? 진짜로?
아 그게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구나. 음, 음.
아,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 다가오면 우리도 한국말로 응대를 해주는 게 어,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하는 길일 수도 있다.
예, 예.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쵸. 음, 음. 근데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를 써주는 게 자기를 향한 성의니까 고마워하는 분들도 당연히 많은데 어, 이렇게 perspective가 다를 수 있구나 해서 저도 많이 배웠어요.
어, 아, 굳이 우리가 막 너무 그렇게 입장을 배려한답시고 그럴 필요는 없다.
예, 예. 그쵸. 음, 음. 맞아요.
어, 이건 처음 알았어요, 저도.
좀 통계, 그러니까. 좀 전반적으로 여기에 아예 계속 이제 살려는 분들은 조금 더 어쨌든 blend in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두 분이서 그렇게 이제 막 주고받다가 그럼 만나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쵸. 예, 예.
만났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야, 젊은 사람들은 좋다.
예, 예, 그래, 그렇게 해서 만난 거죠.
그냥 이렇게 인스타에서.
예, 예.
우리 피디님도 그렇게 해보신 적 있으세요?
아, 그러니까 저, 저,
여기 아무도 없어요. <laughs> 다들 눈이, 눈, 눈이 촉촉해지시는데.
아니, 저도 한 번도 그런 적 없었는데, 그리고 저 정말 그래서 모든 게 우연의 연속이었어요.
<laughs> 어. 잘생기니까 좋네.
예, 아니, 전혀 그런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그리고 저도 마침 뭐 애초에 그 연애 그런 걸 생각했던 게 아니라 너무 좋은 분 같은데 그냥 나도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아유. 엄청 예뻐요. 엄청 아름다우세요.
아니, 아니, 음.
여자친구분.
사진 받을 수 있는.
나, 나중에.
사진 봐주세요.
<laughs> 네.
어. <laughs> 지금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근무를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근데 이제 거기서 근무를 하시면서 어, 아, 나도 빨리 개원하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들었어요?
음.
어.
당연히 너무 멋있으니까 어, 그런 마음도 당연히 있죠.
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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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현실적인 근데 제약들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어서, 그러니까 넘어야 될 관문들이 아, 그래서 사업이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당연히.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보니까 제가 워낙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좀 애늙은이 성격에 배포가 좀 작잖아요. 제가 정말 쫄보거든요.
아유.
하고는 싶은 마음도 당연히 한켠에 있는데 정말 첩첩산중이겠구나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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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구체적인 계획까지는 없다.
뭐 남자라면 언젠가 죽기 전에는 한 번은 하고 싶긴 하죠.
음, 음, 음.
근데 진지하게 그런 걸 고민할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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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하나, 하나 물어봅시다. 그러면 원장님도 관리를 하잖아요.
아, 아 그쵸. 예, 예.
셀프 관리를 하잖아요.
예, 예.
원장님이 셀프 관리하는 이템 세 가지.
아, 어, 사실 저는 정말 뭐 <laughs> 이게 그래서 남자분들한테 어쨌든 결국 제모?
꼭 세 가지가 아니어도 돼. 이거 되게 중요한. <laughs> 어.
깔끔한 인상이 확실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이제 피부과에 재직을 하기 전과 비교해서 제일 효과를 많이 본 게 그런 것 같고, 예, 예.
어. 음, 음. 아, 일단 one pick 제모.
두 번째는 그래도 리프팅이죠.
아, 두 번째 리프팅.
예, 예, 리프팅.
어, 근데 원장님이 사랑하는 리프팅 레이저.
예, 예. 오히려 더 뭐 비싼 장비들보다 값싼 걸 되게 좋아해요.
어.
인모드 슈링크를 제일 좋아해요. 예, 예.
오, 원장님 인모드 슈링크. 인모드가 뭐냐면 그 저거 지방 제거 레이저거든요.
예, 예.
원장님 인모드 에프엑스는 안 하지 않아요?
그쵸. 아니요, 에프엑스만 해요, 오히려. 예, 예.
원장님 에프엑스를 해요?
어, 저는 사실 지금도 너무 어떻게 당길지 걱정되는데 해야죠.
어디? 근데 원장님 어디 지방 제거가 어디?
아, 해야죠. 평생 이십칠 년을 지금 이중턱과 싸우면서 살아오고 있었어요. 아기 때 사진도 보면은.
야, 그러니까 이 정도 자신의 외모에 이렇게 집착을 해야지 독일 모델 여성분을 이제.
아니, 아이, 아니, 아닙니다. 아, 예, 예.
<laughs> 그럼 원장님은 그러면 인모드랑 인모드 에프엑스, 인모드 에프엑스랑 슈링크 한 번 할 때 몇 샷 해요?
음, 음. 그쵸. 슈링크는 그래도 뭐 삼백에서 육백은 해주고, 예, 예.
아, 어, 어, 어.
최근 들어 저도 계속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사람마다 케바케가 너무 다르니까 근막만 노릴지 지방만 노릴지 이게 애매해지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어. 음, 음.
제 자신한테는 조금 더 실험적으로 해도 되잖아요.
어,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낭비해도 되는 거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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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렇게 해, 해, 해본 결과 그래도 원장님한테 잘 맞는 조합은
예, 예. 저는 조금 더 잘 참긴 해서 인모드 지방분해 주사 조합.
인모드 지방분해 주사 조합.
그게 잘 맞는 것 같아요. 예, 예.
아, 이중턱 쪽으로 많이 해요.
예, 예.
일단 one pick 제모, 두 번째 인모드 에프엑스랑 이제 슈링크.
그런 것 같아요.
플러스 지방분해 주사.
그쵸. 예.
주기는 얼마나 해요?
주기는 저는 거의 뭐 이, 삼 주마다 조금 짧게 하는 편이죠.
이, 삼 주마다? 오, 원장 자주 하네?
저는 엔드 포인트를 아니까 제 자신이.
아, 그치. 하다, 엔드, 이제 우리 하다가, 어, 요거 더 하면 안 되겠다.
예, 예, 그쵸. 음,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이제 느껴지니까.
그쵸. 세 번째는 저는 어, 레이저류.
레이저.
음, 뭐 보통 제네시스 레이저 아니면 미백 레이저.
미백. 아, 어, 원장님도 미백 레이저를 해요?
예, 예. 하죠. 아, 그냥 밑저의 본전으로 하는 느낌도 있고 저는 꽤 효과를 그래도 본 것 같아요.
효과를 봐요?
예, 예.
오, 원장님 얼굴에다 직접 셀프로 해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예.
이렇게, 이렇게? 거울 보면서?
그냥 이렇게 좀 추하긴 해요. 그래서 하다가 갑자기 스태프분들 들어오면 좀 민망하긴 해요.
어, 아예 그 뭐, 어. 근데 그 여자친구분이 원장님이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걸 알아요?
알죠. 굳이 왜 그러냐 하면서도 말리진 않.
어. <laughs> 그래, 왜냐면, 어, 그래, 네가 날 만나려면.
예. <laughs> 예, 예. 뭐, 뭐,
<laughs> 원장님이 일, 일단은 젊은, 젊은 의사시잖아요.
음, 네네.
비교적, 비교적 젊은 의사시고, 그래도 성공적으로 커리어를 이어가고 계시는 원장님이신데, 젊은 의사로서 느끼는 고민이 좀 있을까요?
음, 음. 당연히 의학적인 루트도 그렇지만 이게 트렌드를 잘 알아야 되는 업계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뒤처지지 않아야 되는데 하는 걱정이 항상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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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어.
근데 제가 딱 그 과도기인 phase라는 걸 느꼈어요. 옛날에 항상 얼리 어답터가 되고 싶었고 뭐든지 최신 뉴스, 최신 음악, 뭐 최신 영화 다 알고 싶었는데 슬슬 Gen Alpha를 약간 좀 에이 싶어하는 그런 나이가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음, 음.
어, 어,
그래서 근데 그게 실제로 직업적으로 최근에 영향을 좀 끼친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는 고객분들이 들고 오는 사진이나 이런 게 저도 동의할 만한, 아 이렇게 해주면 이쁜 거 맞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요즘 뭐 가끔씩 이제 이런 어, 특정 입술 모양을 갖고 오거나 아니면 뭐 특정 모양을 갖고 올 때 오 진짜 이렇게 해달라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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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해줄 수, 해줄 수는 있는데 진짜. 그래서 재차 물으면 근데 또 라포가 깨지잖아요.
어, 어, 그쵸, 그쵸.
그래서 거기서부터 그리고 드러나는 거, 아, 이 의사 트렌드 모르는 의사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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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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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약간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저희가 전문성도 중요하지만 어쨌든 이 업계에서는 그런 것도 중요하니까 필연적으로 그래서 제가 그런 느낌을 받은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 나도 뒤처지고 있는 분야일 수, 일 수가 있겠네.
어, 그- 그럼 최근에 들었던 노래 중에 이게 노래야?
네, 네.
라고 했던 적이 있어요?
케데헌 사운드 트랙.
<laughs> 이거 너무 위험한 발언 아니야?
아, 예, 조심해야 돼.
우리 얼마 전에 케데헌 했었는데.
예, 예.
그래도 어쨌든 여자친구분이랑 그 취향은 다 어, 맞으니까 뭐.
예, 예. 다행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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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오늘 원장님이랑 또 이렇게 참 맛있는 거 먹인다고 모셔놓고 어, 또 못 먹게 계속 만나시고 이따 또 여- 여자친구분한테 전화해서 또, 또 일러 바치는 건 아니죠?
아, 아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아, 아니, <laughs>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예, 예. 아, 자랑해야죠.
<laughs> 오늘 원장님 진짜 그냥 너무 급하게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아, 이거 다 우리 원장님 자랑을 좀 해야 돼요.
아,
우리 원장님이 뭐 원장님 그 이렇게 들어오지 않았었어요?
아.
어디였죠?
지옥.
지옥.
근데 그런 거가 엄청 많, 모두한테 다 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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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예.
나는 나한테는 안 썼어. 아, 나한테 쏠 일은 없지만.
아니, 아니, 그러니까 에스엔에스 계정이 있으면, 예, 예.
<laughs> 근데 어쨌든 지옥 이게 섭외 요청도 받고 막 이랬던 분인데 참 여러모로.
아, 예.
그러니까 원장님 진짜 육각형 인재예요.
아, 좀 작은 육각형.
아유, 무슨 소리.
모든 게 부족, 모든 게 부족하지만, 예, 예.
이만한 육각형 인재. 예. 근데 거기다가 겸손함과 이렇게 또 진중함까지 탑재해 있으니까, 그래서 내가 오늘 원장님을 꼭 모시고 싶었고, 어쨌든 너무 감사했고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고, 다음에 혹시 기회가 되면 또 다른 원장님이랑 이렇게 조인해서 얘기를 해도 좋을 것 같고.
예. 아유. 아, 네네. 잘 먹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